기출베스트 1회 21번. 어느 과일 가게에서 사과 한 개의 가격이 800원일 때 하루에 1000개씩 팔린다고 해요. 이 사과 한 개의 가격을 x1 올리게 되면 판매량은 x개 감소한대요. 이때 사과의 하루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사과 한 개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할까? 하루 판매액은요, 한 개 얼마짜리를 몇 개 파느냐 이렇게 곱하기로 계산을 할 수 있죠. 그럼 사과 한 개 가격 문자로 정해야 되는데 한 개에 800원일 때 하루 판매량은 1000개예요. 800원에서 x1 올린다. 더하기 x1이 되면 판매량은 1000개에서 x개 줄어들어요. 그럼 가격이 800 플러스 x1 하루 판매량 1000 마이너스 x개 둘이 곱한 것이 하루 판매액이죠. 그러면 이 판매액이 최대가 될 때의 x를 알아내면 그때 사과 한 개의 판매 가격은 800 플러스 x1이 되는 거죠. 하루 판매액을 fx 함수라고 보면 이것의 최대 상황을 볼게요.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1000x 마이너스 800x니까 플러스 200x 플러스 자, 이렇게 되죠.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 실수 제곱 플러스 무엇으로 바꾸면 x 절반 100 제곱 마이너스 만을 이렇게 곱해서 나오니까 여기에다가 만을 더하는 거죠. 이게 만 이렇게요. 그래서 81만이 돼요. 자, 즉 제곱이 0이 될 때 2차 계수가 마이너스니까 최대 판매액은 81만 원이에요. x가 100일 때 판매액이 최대죠. 문제에서 질문한 것은 판매액이 최대가 될 때의 사과 한 개의 가격이에요. x 100을 더하면 그러면 한 개의 가격은 800 더하기 100, 900원이 돼요. 정답은 1번.